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전세시장이 이상합니다. 전세시장과 계절적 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전세시장 변화가 좀 크게 생기는 곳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또한 이런 상황의 원인 분석과 전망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계절에 따른 전세시장 변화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금리 수준이 같다면 일반적으로 겨울에는 약세가 나타나고요. 자, 겨울에 약세가 나타난 이유는 입주 물량과 기존 전세 만기가 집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물량이 늘어나요. 하지만 봄부터는 입주 물량이 끝나고 기존 전세 만기가 줄어들면서 회복세가 나타나고 여름에는 강세, 가을에는 강보합 상태가 이어진다는 거죠. 전세 물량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서울 같은 경우는 일월 일일 날 삼만 육천 건 가까이 됐다가 그 이후에 전세 매물이 꾸준히 줄어듭니다. 봄, 여름 지나면서 이만 칠천 건 수준까지 줄어들어요. 그 이후에 가을부터 전세 매물이 서서히 늘어나면서 상승세가 멈추고 보합으로 됐다가 겨울에 전세 매물이 크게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전세 세입자들이 겨울에 연장을 많이 하는 이유 뭔지 아세요? 여름에는 막 매매와 전세가 막 동시에 올라가니까 야, 이번엔 진짜 사야겠다 마음을 굳게 먹어요. 근데 겨울 되면 어때요? 전세 시장도 약세가 나타나고 매매 시장도 겨울에 보통 약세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어? 전세 매매 각각 오천만 원씩 빠졌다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떨어지나 보다. 일단 집값 떨어지기 시작하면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막 집값 대폭락한다고 도배를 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조금 기다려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전세 계약을 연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에 일시적인 나오는 상황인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전세값은 그럼 언제부터 회복하나요? 지금부터 회복합니다. 자, 십일월부터 일월 사이에 몰린 입주 지정 기간이 끝이 나요. 그리고 기존 전세 매물의 공급이 급감하죠. 왜 애들 학교 갈 애들 다 갔으니까. 그러면서 공급 대비 수요가 더 많은 시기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세 시장 상황 어떨까요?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전망할 때 상승 요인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기준금리 인하, 두 번째 대선, 세 번째가 공급 부족과 전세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해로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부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상담에서 계속 나오는 이야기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우리 단지 전세가 이번 주에 싹 다 나갔어요. 우리 단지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단지도 매물이 거의 없어요. 자, 어떤 갭 투자하시는 분들은 전세 내놨는데 하루 만에 나갔어요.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막힌다 해서 전세 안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금방 나가더라고요. 한마디로 전세 관련해서 수요도 굉장히 많이 많고 매물을 내놓으면 즉각 즉각 나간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일 년 전보다 줄어든 전세 매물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서울시의 일 년 전 대비해서 전세 매물 건수 삼만 천이백삼십구 건에서 이만 칠천구백육십일 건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문제는 경기도예요. 경기도가 삼만 구천사백십팔 건에서 이만 오천육백팔십사 건으로 삼십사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왜 그러냐? 올해 경기도 지역의 입주 물량이 적어서 그래요. 서울은 올해까지는 좀 낮고 내년에 많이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찌됐든 현재 전세 매물이 크게 줄어들고 있는데, 야, 너는 아실 안 믿는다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매매는 안 믿어요. 근데 전세는 좀 살펴볼 만하다, 신뢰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차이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전세 매물은 걷어들이는 게 없습니다. 왜? 삼 개월 이내에 세입자를 구해야 되는 매물이죠. 매매는 내가 팔고 싶어도 원하는 가격이 안 되면 안 팔아도 돼요. 두 번째는 거래까지 기간이 전세 기간은 많이 짧습니다. 매매는 뭐 삼 개월에서 뭐 일 년, 뭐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걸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전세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솔직히 매매 관련된 매물수는 좀 아직은 전 개인적으로 신뢰는 안 한 편입니다. 다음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드릴게요. 그럼 어찌됐든 전세 매물수 변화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송파구 방이역 오금역 주변 살펴볼게요. 방이역 인근에 코롱 아파트 있죠? 전세 매물 한 건 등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옆으로 오금 대림 아파트 있어요. 이, 이 아파트의 전세 매물 한 건, 또한 가락 삼인 맨션 아파트 전세 매물 여섯 건, 현대 아파트 이 차, 삼 차, 사 차 전세 매물 열한 건, 송파 레미니스 일 단지 전세 매물 열 건, 송파 삼성 래미안 전세 매물 여섯 건이었습니다. 많은 단지가 전세 매물이 열한 건밖에 안 됐고 대다수는 한 자릿수를 기록했다는 거죠. 아파트 단지의 전세 매물이 한 자릿수면 그래도 전세 매물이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의미가 달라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세입자들이 원하는 아파트 눈높이가 있잖아요. 뭐 저층을 제외해야 되고 융자 낀 매물 제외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평형의 매물도 있어야 되고, 또한 입주 가능한 날짜도 맞춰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전세 매물을 알아보는데 나는 칠월에 입주 가능한 매물을 찾는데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유월에 입주 가능하다. 그럼 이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매물이 아닌 거죠. 그래서 각 단지의 전세 매물의 한 자릿수라는 거는 보통 한 개의 매물을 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른 단지를 봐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전세 매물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다음은 동작구 장승배기역과 상도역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상도 두산 위브 트레지움 이 차 전세 매물 한 건, 상도 더샵 일 차 전세 매물 일곱 건, 신동아 리버파크 전세 매물 아홉 건, 건영아파트 전세 매물 한 건, 이편한 세상 상도 노빌리티 전세 매물 일곱 건, 그리고 상도역 롯데캐슬 파크엘 전세 매물 열세 건이었습니다. 상도 롯데캐슬 파크엘 제외하고는 전세 매물 모두 다 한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다음은 신길 뉴타운 살펴보겠습니다. 자, 래미안 프레비뉴 전세 매물 두 건, 신길 센트럴자이 전세 매물 열 건, 힐스테이트 클래시안 전세 매물 열 건, 보라매 에스케이뷰 전세 매물 여덟 건, 어, 신길 파크자이 전세 매물 여섯 건, 래미안 에스티움 전세 매물 열여덟 건이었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 같은 경우는 전세 매물 열여덟 건은 많지만 나머지는 다 열 건 이하라는 점. 그래서 대, 단지 규모가 많건 적건 그리고 신축 아파트든 아니건 일단은 전체적으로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축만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산 신도시 주엽역 주변 살펴볼게요. 문촌 칠 단지 주공 전세 매물 다섯 건, 문촌 구 단지 주공 아파트 전세 매물 다섯 건, 강선 칠 단지 삼안 유원 전세 매물 다섯 건, 강선 팔 단지 럭키롯데 전세 매물 다섯 건, 강선 구 단지 화성 전세 매물 다섯 건, 강선 십오 단지 보성 아파트 전세 매물 두 건, 문촌 십사 단지 세경아파트 전세 매물 한 건, 문촌 십육 단지 유삼익 전세 매물 세 건이었습니다. 다산역 주변도 심각합니다. 다산역 인근에 다산자이 폴라리스 전세 매물 한 건, 다산 반도 유보라 메이플타운 전세 매물 일곱 건, 다산 롯데캐슬 전세 매물 두 건, 힐스테이트 다산 전세 매물 한 건, 이편한 세상 다산 전세 매물 두 건, 이 다산 유아, 유승한 네들 센트럴 전세 매물 세 건, 다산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전세 매물 없었습니다. 다음은 광교 신도시입니다. 광교 중앙역 주변 살펴볼게요. 이편한 세상 광교 전세 매물 아홉 건, 오드카운티 전세 매물 세 건, 래미안 광교 전세 매물 다섯 건, 광교 센트럴뷰 전세 매물 한 건, 그리고 자연앤 힐스테이트 전세 매물 다섯 건, 자연앤 자이 이 단지 전세 매물 세 건이었습니다. 다음은 수원 영통구 망포역 주변입니다. 힐스테이트 영통 전세 매물 열두 건, 벽적골 팔 단지 전세 매물 일곱 건, 그대가 프리미어 전세가 세 건, 동수원 자이 이 차 전세 두 건, 한양수자인 에듀파크 전세 네 건, 센트럴 하이츠 전세 세 건, 영통 에스케이뷰 전세 두 건, 벽적골 롯데 전세 한 건, 벽적골 구 단지 전세 다섯 건이었습니다. 힐스테이트 영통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단지가 전세 매물이 일곱 건, 여덟 건도 아니라 대부분 다섯 건 이하였다는 거죠. 왜 전세 매물이 줄어들었나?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공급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는데 이때 하필 금리적인 영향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금리 최저금리 기준으로 봤더니 십이월 삼십일 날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쉴 새 없이 내려오다가 현재 어디까지 떨어졌다? 사월 칠일 기준으로 삼 점 칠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삼 개월 사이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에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갖고 뭐 그러냐? 이것이 전세 수요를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놓게 만들면서 사람들이 자꾸 서로 높은 지역으로 전세를 옮겨가려고 한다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 일부 지역 이야기입니다. 지금 유난히 적은 지역 중심으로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지역들도요, 전세 매물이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막 갑자기 막 전세 가격이 오천, 일억 이렇게 오르진 않아요. 그냥 점진적인 상승 거래가 꾸준하게 나오는 수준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계절적 요인에 따라서 이제부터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흐름인데 이제 초입에 있다는 거죠. 이제 초입인데 그런 지역들이 유난히 많이 보인다는 점, 또 하나 올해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낮추기로 했죠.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낮춘다는 시장 전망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라 여기서, 어, 미국의 관세 정책 때문에 추가로 낮춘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럼 더 많은 전세 수요가 유입되면서 매물이 줄어들 가능성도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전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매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월 오일 멤버십 영상에서 교산 푸르지오로 인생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아파트의 당첨권에 있는 분들은요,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 꼭 좋은 기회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단순하게 분양받는다고 끝내면 안 돼요. 두 번째, 비싼 아파트가 잘 되는 좀 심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왜 비싼 아파트, 어떻게든 좋은 아파트를 살려고 노력하셔야 되는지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 삼 회 저녁 영상에 올라가고요. 여러분들 인생을 바꾸는데 필요한 정보를 모두 다 담고 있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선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